요즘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 자꾸 가슴이 덜컥 내려앉아. 숨도 얕아지고 이유 없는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지. 당신도 이런 적 있나요? 옛날 마가다국 숲속에 한 사냥꾼이 살고 있었어요. 그는 매일 불안에 시달리며 살았죠. 아무리 덫을 놓아도 짐승이 잡히지 않았고 밤이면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깊은 산속에서 덫에 걸린 사슴을 보게 되었어요. 그런데 그 사슴 도망치지도 않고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. 그때 조용한 발걸음 소리와 함께 한 스님이, 아니 부처님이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인간이여, 그대 마음엔 보이지 않는 올가미가 걸려있어. 그 올가미를 끊는 진언이 있지요. 옴 기리나라 모나라 훔 바탁. 사냥꾼은 그날 이후 매일 이 진언을 외웠습니다. 처음엔 별다른 변화가 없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밤에 잠이 오기 시작했죠. 숨이 깊어지고 마음이 고요해졌습니다. 불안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물입니다. 하지만 그 그물은 진언 하나로도 풀릴 수 있어요. 옴 기리나라 모나라 훔 바탁. 당신의 마음에도 지금 올가미가 걸려 있다면 진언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옴 기리나라 모나라 훔 바탁. 매일 진언 한 줄, 마음에 덫 하나씩 풀리는 삶. 구독하고 오늘부터 우리 같이 해봐요.